샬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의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묵상 포인트를 어, 함께 고민하고 묵상하고 싶은데요. 하나는 우리 첫 번째로 행하라, 그리고 가서 하라. 우리 이십팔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 포인트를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의도가 좀 불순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 율법 교사가 찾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자, 그런데 자기를 시험하려는 이 율법교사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대답의 내용이, 어, 가히 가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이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히려 반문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이유가 잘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율법교사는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어요. 자, 그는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대답이 가능했던 거죠. 여러분, 그 대답에 대해 오늘 예수님은 또 이렇게 율법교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자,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의 결국 결론은 이거예요. 그래, 잘 알고 있네. 그럼 가서 해. 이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여러분, 여기서 이 옳게 보이려고 하는 말의 헬라어 뜻이 뭐냐면 누군가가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에 완전히 잘 지켰다라고 하는 판결을 선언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 율법 교사는 지금까지 자기의 삶을 통해 행했던 율법의 순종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었다는 걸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잘 지켰다는 인정, 칭찬을 받고 싶어 했다는 거죠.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요. 그런데 이 질문에, 이 말에 예수님의 대답은 이겁니다. 오늘 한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통해서 대답을 하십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가 주목할 게 있어요. 자, 이 비유에서는 이웃됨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이웃이 될 수 있는가로 질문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물어봤는데 갑자기 대답은, 그리고 또 다른 역순 그 반문으로 질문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웃이 될 수 있는가라고 바뀌고요. 그리고 다시 사랑받아야 할 사람에게 나는 이웃이 되고 있는가? 사랑받아야 할 이웃에게 나는 어떤 이웃인가로 결말이 바뀐다라는 거죠. 한 제사장, 한 레위인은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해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으로 그 사람을 돕습니다. 당시 상황적으로 생각해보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는 깊은 감정의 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구원 바깥에 있는 사람, 유대인의 핏줄이긴 하지만 다른 존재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웃이라고 하는 생각은 더더욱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아마 유대인을 말할 겁니다. 자, 이 유대인, 자, 그에게 이웃된 사람은 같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같은 유대인끼리 잘 챙겨야 되잖아요. 잘 챙겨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어요. 오히려 유대인들이 그렇게 멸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돕고 있는 거예요. 아이러니죠. 여러분, 말로만이 아니라 구체적 행동, 시간, 돈을 들여서 섬기고 사랑했습니다. 동족의 형제, 이웃이 신음하며 아파하고 있는데도 여러분, 다른 사람은 그냥 못 본 채 지나갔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비유는 그래서 이웃사랑 이상의 것을 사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쳐놓은 상대방과의 관계 속의 경계선과 잣대, 또 그것으로 선을 긋고 구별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하는 것에 대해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사랑에 대해, 그리고 사랑할 이웃에 대해 묻는 나는 누구냐? 이 질문이 바로 마지막 우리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이라는 거죠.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이 이야기는 사랑받아야 할 사람에게 나는 어떤 이웃이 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이웃인가, 나는 누군가에 대한 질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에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랑과 관심을 주어야 할 나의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진짜 이웃이 되고 있냐는 거예요. 때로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내가 하기 싫은 일조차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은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정작 지키지 않으면서, 정작 행하지 않으면서 셀프 칭찬, 셀프 만족을 하고 있지 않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지 못하는 것까지 하는 것을 따르고 하고 지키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행하라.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세요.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들 가운데 우리 혹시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아니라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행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나눌 묵상 포인트는 바로 판단은 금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 싶어요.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정을 돌보는 어머니들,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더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직장 생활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합니다. 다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 속에 모습에 대해 하신 말씀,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마르다는 잘못됐고 마리아는 잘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마르다 또한 매우 가치 있는 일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마리아가 자신을 돕지 않는 것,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돕지 않는 동생이 불편했겠죠. 마음이 상했겠죠. 그리고 예수님께 문제를 제기하며 이렇게 묻습니다. 사십 절 말씀 보니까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이렇게 물을 수 있었던 건 예수님이 자기 편, 내 편이 돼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게 기대했기 때문에 물었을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대답을 보세요. 자, 그 대답을 보면 마르다가 한 일이 나쁜 일이다라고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마르다는 마리아를 자신의 기준으로 해서 쟤가 잘못하고 있다고, 지금 나를 돕지 않으니까 쟤는 지금 나쁜 행동을 하는 거라고 자기 기준에서 동생인 마리아를 판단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신이 행하도록 부름을 받은 일을 감당하면서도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일에 마음을 쓰고 있다는 것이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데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기준에 그 사람을 자꾸 판단하는 것, 그 사람 때문에 자꾸 걱정하는 것, 마음을 쓰는 것, 이게 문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나의 시선과 기준으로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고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는 마리아의, 마르다의 모습이 혹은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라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머무는 곳에서 우리가 혹시 이런 마르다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만큼 그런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다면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일은 금물입니다. 그러나 그런 시각으로, 그런 마음으로 나를 돌아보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 기준으로, 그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고 다른 사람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돌아보는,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삶, 적극적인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내 기준으로 자꾸 판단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판단은 금물. 하지만 그 기준으로 나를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좀 어려운 말씀일 수 있지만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는 가운데 오늘 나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기록해보고 또 그것을 따라 결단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 깨닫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